오늘 하세나 본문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그 구름 위에는 인자 같은 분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머리에 금 면류관을 쓰고 날이 선 낫을 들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천사가 성전에서 나와서 구름 위에 앉아 있는 분에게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낫을 대어 거두어들이십시오. 땅에 있는 곡식이 무르익어서 거두어들일 때가 되었습니다. 그러자 구름 위에 앉은 분이 낫을 땅에 휘둘러서 땅에 있는 곡식을 거두어들였습니다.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왔는데 그도 역시 날이 선 낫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왔습니다. 그는 불을 지배하는 권세를 가진 천사였습니다. 날이 선 낫을 들고 있는 천사에게 큰 소리로 말하였습니다. 날이 선 그 낫을 대어 땅에 있는 포도나무에서 포도송이를 거두십시오. 포도가 다 익었습니다. 그래서 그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의 포도를 거두어서 하나님의 진노에 큰 포도주를 만드는 술틀에다가 던졌습니다. 술틀은 성 밖에 있었는데 그것을 밟아 누르니 거기에서 피가 흘러나왔습니다. 그 피가 말 굴레의 높이까지 닿고 거의 천육백 스타디온이나 퍼져 나갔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사 절부터 이십 절은 매우 인상적인 두 개의 추수 환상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이 장면을 통해 하나님께서 역사의 마지막 순간에 세상을 어떻게 거두실지, 그리고 우리는 그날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분명히 보게 됩니다. 본문은 두 개의 강력한 이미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수확은 곡식을 거두는 장면입니다. 두 번째 수확은 포도를 따서 포도주 틀에 던지는 장면이죠. 이 두 수확은 단순히 풍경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누군가는 하나님의 손에 알곡처럼 거두어지고 또 누군가는 하나님의 진노 속에 던져집니다. 먼저 십사 절부터 십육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인자 같은 이가 흰 구름 위에 앉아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이 들려 있습니다. 그는 천사의 외침에 따라 땅의 곡식을 거두기 시작합니다. 이 장면을 두고 학자들은 두 가지 해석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 해석은 모든 인류에 대한 심판의 시작으로 보는 견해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낫에 의해 거두어지며 구원과 심판이 동시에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해석은 이 수확은 의인들, 즉 하나님께 속한 백성들을 향한 구원의 수확이라는 해석입니다.
이들은 땅에서 충성되게 살아온 성도들로 하나님의 손에 알곡처럼 거두어진다라는 의미인 거죠. 저는 이 두 해석 중에 의인에 대한 수확, 그 구원의 수확으로 이해하는 것이 더 자연스럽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두 번째 수확이 분명히 하나님의 진노로 묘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의인과 악인의 운명이 분리되어야 하고 대조가 이 본문에서 뚜렷하게 강조되고 있는 거죠. 즉 하나님은 그날에 주님의 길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 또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 거룩함을 쫓아가는 그 사람들을 친히 거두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예배, 눈물로 드리는 기도, 손해를 감수하면서 지켜낸 그 믿음의 삶은 그날의 주님의 손에 알곡처럼 거두어질 것입니다. 이제 십칠 절부터 이십 절은 전혀 다른 분위기 속에서 추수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에서는 또 다른 천사가 포도송이를 낫으로 베어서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즙 틀에 던집니다. 이 장면은 고대 유대인들에게 익숙한 이미지입니다. 포도 수확 후 넓은 돌틀 안에 포도를 쏟아붓고 사람들이 맨발로 발받침을 짜내는 모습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즙이 아니라 피가 흐릅니다. 그 피는 말 굴레까지 닿고 천육백 스타디온, 약 한 삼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그 거리까지 강처럼 흘러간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한 과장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크고 무섭고 철저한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죠. 하나님의 진노는 감정적인 분노가 아니라 거룩한 공의로부터 나오는 절대적인 심판입니다. 죄는 언젠가 반드시 심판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 죄를 눈 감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요, 안 됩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그 말에 익숙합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죠. 하지만 그분은 동시에 진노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이 짓는 죄가 가벼워 보일지라도 그 죄를 거스리는 하나님은요, 결코 가볍지 않으십니다. 이 포도즙 틀에 던져지는 자들은 단지 나쁜 사람들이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의 부르심에 거절한 자들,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세상의 짐승을 따랐던 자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를 겁주기 위한 말씀이 아닙니다. 경고의 은혜이죠. 하나님이 미리 경고하심으로 우리를 돌이키게 하길 원하십니다. 본문을 보십시오.
곡식 추수가 먼저 시작됩니다. 이 말은 아직 포도 수확 전에 하나님의 진노가 시작되기 전의 시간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지금 포도즙 틀에 던져지기 전의 시간을 살고 있습니다. 이 시간은 무엇을 위한 시간일까요? 우리 자신의 심판대 앞에 부끄러움 없이 서기 위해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내 삶의 중심이 주님께 있는가? 내 입술과 행위가 하나님의 인을 증명하는가? 이 질문에 대답하는 시간이죠. 그리고 동시에 복음을 전해야 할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이들이 아직 복음을 모르고 있다면 그들도 언젠가 이 수확의 날 앞에 서야 할 것입니다. 추수는 반드시 옵니다. 하나님은 거두시는 분이시죠. 그날에 여러분들은 어느 수확 속에 속해 있겠습니까? 주님의 손에 들린 낫은 알곡을 향해 내려올 수도 있고요. 진노의 포도즙 틀로 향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다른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자로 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손에 들린 낫이 나를 향할 때 부끄러움 없이 주 앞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선교사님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것입니다. 선교사님들이 홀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함께 기억하고 동역하고 있음을 기억하도록 응원하고 위로해 봅시다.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